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 이십오 일 오늘 아침 열 시 전설적인 프로레슬러 어쨌든간 이 헐크매니아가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팔십 년대 전설 레슬러, 첫 전설의 레슬러 헐크 호건이 오늘 아침 세상을 떴습니다. 칠십일 세 심장마비, 이 헐크 호건 모두가 기억할 것입니다. 헐크 호건 사랑하시는 분들 기도하세요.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더니 이제 좀 얘기를 한번 나눠보죠. 이 노래 기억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보시죠.
Ladies and gentlemen, Ayatollah Freddie Blassie, you are living out a lifelong dream.
Could save him. He's starting to shake. He's got to reach down inside.
네, 여태까지 찍은 줄 알았는데 안 찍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보여줘야 되겠네. 자, 아, 말도 열심히 했는데.
The extra. Look at he's powering his way up. The extra. The extra.
보이시나요?
Look at he's powering his way up. He's made it to its knees. That takes the effect away from the hole.
열다섯 시간 전.
Hulk Hogan now.
이 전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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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전설의 그 더블유더블유이의 그 팔십 년대 전설이 오늘 세상을 떴습니다. 헐크 호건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오늘 슬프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헐크 호건 아는 학생들, 나도 슬퍼. 그래, 오늘도 삶과 명복을 빕니다. 기도.